그 두산에너빌리티 그동안 참 아, 힘들었죠. 근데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그 기술력이 굉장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우리가 이제 원자로만 알고 있는데, 제 친구가 한 거기는 중동의 바닷물을 민물로 만드는 그런 기술을 또 세계 최고의 기술로 갖고 있어요. 이 회사의 기술력, 인적 구성, 또 그 사람들의 그 업무에 대한 열성도, 이런 거 따지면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 주가가 지금 뭐 비록 올해 두세 배 올랐지만 그 장기적인 그거로 보면 아, 여기에 굉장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
대한민국의 체코 원전 수주로 인해 앞으로 원전 산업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 시점인데요. 한국의 원전 산업의 경쟁력은 어느 정도라 할 수 있을까요?
어, 제가 보기에는 이제 올해 제일 많이 핫하게 뜬 종목이 이제 방산이고, 두 번째로 이 원전이 굉장히 많이 떴는데, 에, 우리나라 이 원전 산업의 경쟁력은 제 생각에 세계 최고의 수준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실적과 기술, 아, 그리고, 어, 운영 여러 가지 또 안정성 면에서 글로벌적으로 보면 세계 삼 위에 이른다. 그 미국, 프랑스, 우리나라, 아, 이 정도 수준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유에이이의 수출, 또 체코, 어, 뭐 원전 수주, 아, 이런 거가 맞물려서 굉장히 우리나라 경쟁력이 강한데, 에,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세계 최초로 이 상업적, 어, 원전을 수출한 몇 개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고, 어, 두 번째로 우리나라는 이 독자적인, 에, 기술 기반의 원자로를 설계 가능한 능력을 이미 확보했습니다. 거기다가, 아, 또 우리나라는 원전이 스물네 개인가 있는데, 에, 이거를 직접 운영한 실전 경험이 있는, 그리고 가동률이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그 중대형 사고 없이 사십 년 이상을 안정적으로 운영을 했고, 또 해외 수주 실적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다른 나라들이 이제 뭐 폴란드, 루마니아, 사우디 이런 나라들도 새로운 고객으로 우리가 모실 수도 있고, 탄소 중립, 글로벌 에스엠알 시장에서의 강력한 잠재력, 아, 이런 거로 봐서, 아, 우리나라는 정말로 여러 가지 그 기술이나 운영, 수출, 아, 안정성, 아, 뭐 고르게 능력을 갖춘 그 몇 안 되는 아주 세계 최고 수준의 능력을 갖고 있다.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인 에너지 수급 정책으로 원전으로 돌아가는 추세인데요. 앞으로 우리나라 원전 수주가 이어질 것으로 보시나요?
이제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아주 의외의 현상이 발생하면서 우리나라한테 뜻하지 않은 좋은 기회가 왔어요. 그럼 뭐냐 그러면 최근에 에이아이 있잖아요. 그 에이아이, 저도 이제 챗 지피티를 올해 처음으로 써봤어요. 오, 너무 좋은 거야 이거예요. 그냥 야, 이렇게 똑똑한 애가 있어? 얘 변호사보다 덜한데? 의사보다 덜한데? 막 제가 이렇게 혀를 둘러요. 그리고 무슨 문장 같은 거 이렇게 보면, 저도 이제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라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쓴 글을 이렇게 하면 윤문이라고 그러죠.
옛날에 그 출판사에는 다 윤문이라고 이렇게 작가가 무슨 글을 쓰면 이 사람은 자기 생각에 몰두했기 때문에 그 이상한 문체로 쓰는 거가 많거든. 그거를 가다듬어 주는 사람이 윤문이라고 있어요. 그 윤문까지 다 하는 거예요, 얘가. 챗지피티가. 그리고 변호사 같은 뭐 자문도 다 해. 그리고 변호사는 한 세 번 물어보면 짜증내. 근데 얘는 백 번을 물어봐도 짜증을 안 내. 어, 그리고 변호사보다 더 자세하게 가르쳐줘. 근데 얘가 뭐를 해서 내가 조회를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엄청나게 이걸 도, 도는데 이 도는 게 전력 소모가 엄청난 거야. 전력 소모가 엄청나가지고 이 서버 하나가 일반 가정에 한 이십 가구의 전력을 쓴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한 개 데이터 센터에서 그 사용하는 전력이 일개 작은 도시의 그 전력을 쓴다 그럽니다. 그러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이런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지금 보급이 되고 있는데 전력 수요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그래갖고 그 이런 수요를 아무도 예측을 못했어요. 이런 걸 하려면 오 년 전, 십 년 전부터 공장을 지어야지 이게 이제 지금 이제 공급이 되는 건데, 그거를 불과 챗지피티가 나온 지도 한 삼, 사 년밖에 안 됐잖아요. 예상을 못 한 거야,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전력 수요는 엄청난데 공급, 어, 이게 그 부족한 거죠. 그래갖고 전력 르네상스라는 말까지 생겼어요. 원래는 전력 산업이 완전히 삼류 산업으로 돼 있다가 어, 지금 갑자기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니까 아, 이게 아니네. 그래서 깨달은 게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도 뭐 자기 재임시 원자력 그거를 네 배로 늘려야 되겠다. 전력 생산량을. 그리고 늘릴 수밖에 없는 게 에이아이가 너무 생각보다 빠르게 보급이 되니까 이 전력 수요를 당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당연할 수가 없어. 그래서 어, 이 뜻하지 않은 그 르네상스가 왔다. 이게 아무도 생각 못 했는데 우리나라한테 이제 혜택이 오는 거죠. 혜택이. 그래서 지금 뭐 두산 에너빌리티나 한전기술, 비에이치아이 이런 기업들이 갑자기 각광을 받으면서 특히 올해 그냥 주가가 뜬 그런 상황이 벌어졌거든요. 그 와중에 우리나라는 그동안 이제 과거 사십 년 동안 원전을 직접 운영하면서 설계도 하고 그래서 능력을 갖춘, 그래서 뜻하지 않게 그냥 훈풍, 훈풍도 아니야. 이런 거 아주 따뜻한 햇살이 쬐다 그래야 되나? 그냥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그런 산업의 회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찬스를 맞고, 거기에 우리는 처음에 설계서부터 운영, 뭐 시공, 뭐 이런 것까지 다 기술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나라는 이 원전 부분에 있어서 좋아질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에서인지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또한 올해, 올해 들어 이백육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는 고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 이게 이제 제가 여기 차트를 보면 일봉만 봐더라도 일, 일봉상으로 만 삼천칠백오십 원 하던 게 지금 최고가가 칠만 사천 원이잖아요. 다섯 배 뛰었어요. 그리고 올해도 뭐 이만 원짜리가 거의 그 세 배, 네 배 이렇게 뛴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월봉을 보면 그 이천칠 년이죠. 이천칠 년도에 고점을 찍고 거의 이십 년을 이렇게 지났는데 이게 저가가 이천이십 년이에요. 그러니까는 십삼 년을 그 내려왔고 다시 여기서 바닥 찍고 살짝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valuation, 뭐 피이알, 피비알 또 어, 애널리스트 의견 이런 거 보면은 너무 높다. 아, 지금 가격이 그렇게 생각할 수가 아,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진짜 진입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이 투자자의 투자 어, 입장에 따라 틀려요. 저 같은 단기 투자자, 스윙 위주 투자자는 이 종목에 들어가면 안 되죠. 어, 그리고 들어가면 들어가서 포지션을 갖고 있으면 팔아야 돼요. 팔아야 되는데 그게 아닌 그 중장기 투자자, 그 먼 십 년, 이십 년 뒤를 보고 어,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게 결코 높은 가격이 아니거든요. 어, 왜냐하면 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천칠 년에 고점을 찍고 어, 십삼 년을 내려왔어. 그리고 어, 나서 지금 다시 바닥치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앞으로 갈 길은 멀어. 그러니까는 중장기 투자자는 시도 때도 없이 가리지 말고 가격이 좀 내려올 때 사야 돼. 계속 물량을 모아야 돼. 그래서 자기가 어떤 투자 포지션 전략을 갖고 있느냐에 틀리다. 단기 투자자는 당연히 지금 팔아야 되고, 중장기 투자자는 시점 고-, 어, 가리지 말고 능력이 있을 때마다 또 가격이 조정받을 때마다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 이 역사적 신고가가 뭐 지금 약 십사만 원이 넘는데 지금 뭐 육만 원대잖아요. 앞으로 두 배 이상 오를 수도 있고 그보다 더 오를 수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전력 르네상스가 왔다 그러잖아요. 어, 이거를 우리가 너무나도 전력이 부족하다는 거는 누구도, 또 원전을 세워야 된다는 거는 전 세계적인 추세예요. 에이아이를 안 쓰는 나라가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알아놓고 샀는데 저도 에이아이를 써. 쓰는데 점점 쓰는 시간이 많아져. 그만큼 전력 소비가 많을 수밖에 없어. 어, 그거는 아주 명약관한 얘기예요. 그래서 에코프로 이런 게 바닥 대비 백 배 이상 막 오르고 그랬는데 그때도 뭐 이차 전지 수요가 뭐 많아질 거다 뭐 이러면서 그렇게 오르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원전도 어, 마찬가지로 앞으로 전력 수요가 아, 많아지고 많은 국가가 아, 너무 늦었다 지금 어, 빨리 이거를 건설해야 된다. 아, 이렇게 공감대가 형성되고 현실적으로 필요해. 왜냐하면 전력이, 전력이라는 건 그 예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총 생산 능력이 백이다. 그러면 지금 팔십 퍼센트를 사용하고 이십 퍼센트를 여유로 갖고 이 예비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비상 상황에 이거를 이제 커버할 수가 있거든. 근데 지금 거의 각국이 다 이 예비율을 넘었어. 어, 예비율을 넘다 뿐만 아니고 최고치에 그냥 거의 근접해 있으니까 이거 전력을 늘리지, <laughs> 공장 발전소를 짓지 않으면 어, 당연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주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에 있으니까 아, 너무 걱정하지 말고 중장기 투자자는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산업에서는 소재 부품 장비로 크게 나뉘고 있잖아요. 그래서 원전 산업에서는 어떤 산업들이 있고 가장 이익률이 높은 산업군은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이제 반도체 산업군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설계, 제작, 시공, 연료, 운영 정비, 폐기물 처리까지 뭐 이렇게 다 단계별로 그 전문 특화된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설계 엔지니어링 부분에서는 뭐 한전기술, 그리고 한국 원자력 연구원 등이 있고, 어, 주기기 제작 제조에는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그리고 시공은 현대건설, 삼성물산, 지에스건설, 또 연료 핵물질 가공에는 한국 원자력 연료, 뭐 이런 회사들이 있고, 아울러서 운영정비, 유지보수에는 한수원, 한전 케이피에스, 또 방사성 폐기물 처리에는 이제 한국 방사성 폐기물 관리공단 뭐 이런 게 있는데, 이 중에서도 가장 이익률이 높은 거는 역시 주기기 제조, 그리고 연료 가공, 여기가 이제 고부가가치죠. 그래서 그 핵 연료 가공 공급 분야에서는 이제 한국 원자력 연료, 어, 여기가 굉장히 좋은데, 여기는 아마 비상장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기, 원자로나 증기 발생기 이런 제작 분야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 아까 말씀드린 비에이치아이 뭐 이런 거, 또 운영 보수 유지에는 한전 케이피에스, 아, 이런 것들이 아주 굉장히 그, 어, 각광을 받는다. 아, 그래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거는, 아, 역시 두산 에너빌리티나 비에이치아이, 그리고 한전 케이피에스, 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앞으로 각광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관련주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앞으로 눈여겨볼 원자력 관련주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계속 이제 말씀드리지만, 아, 결국은 이 차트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두산에너빌리티 그동안 참 아, 힘들었죠. 어, 근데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그 기술력이 굉장해요. 세계적 수준이야. 아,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우리가 이제 뭐라 할까, 원자로 어, 뭐 이런 거만 알고 있는데, 제 친구가 한 거기는 그 수자원, 담수, 어, 그래갖고 중동에 바닷물을 민물로 만드는 어, 그런 기술을 또 세계 최고의 기술로 갖고 있어요. 바닷물로 수돗물을 만드는 그런 공장을 짓고, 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그 기술이라는 거는 어, 우리가 상상을 하는, 우리가 그냥 옛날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옛날에 제 기억에는 한국중공업에서 두산중공업, 또 이 사명을 바뀌어서 두산 에너빌리티로 이렇게 바꾼 거로 알고 있는데, 이 회사의 기술력, 또 인적 구성, 또 그 사람들의 그 업무에 대한 열성도, 이런 거 따지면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어, 그래서 지, 어, 주가가 지금 뭐 비록 올해 두세 배 올랐지만 그 장기적인 그거로 보면, 어, 그래서 제가 중장기 투자자들은 아, 여기에 굉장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앞으로 전망도 굉장히 좋고, 한전기술 이런 것도 설계를 독점하고 또 이피씨를 총괄하는 그런 구조와 능력을 갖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런 두산에너빌리티와 한전기술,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 한번 어, 이 차트를 보면 올해 뭐 엄청 올랐죠. 아, 올해 뭐 칠, 팔천 원 하던 게 거의 뭐 최고가가 보면 사만 팔천 원까지 오른 수준이에요. 아, 그래서 엄청나게 이렇게 올해만 해도 뭐 거의 이게 얼마입니까? 만 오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이니까 세 배 뛰었어요. 세 배. 비에이치아이 굉장히 뛰었는데, 에, 여기도 사실은 뭐 저는 중장기 투자가 아니니까 그렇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한번 산업 사이클이 돌면서 오면은 한 열 배는 뛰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바닥 대비. 에, 그래서 이제는 그 산업 초기다. 저는 뭐 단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는데 중장기 투자자는 좀 먼 시각을 갖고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비에이치아이하고 우리 기술도 요새 굉장히 많이 오르내리고 어 그러는데, 우리 기술 또 우진 이런 종목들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원전주 같은 가파른 상승세를 놓치신 분들이 많이들 후회를 하고 계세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모든 한국 사람들이 이제 정보 매매에 굉장히 그 발달을 했잖아요. 내 귀에 들리면은 그 정보는 근데 끝물이에요. 끝물. 내 귀에 들릴 정도면 이미 다 된 거죠. 우리나라 분들이 올초에 많이 했던 방산주, 조선주, 또 이 원전, 어, 에너지 뭐 이런 어, 주식들의 지금 또 고점에 예, 들어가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자꾸 그 내 귀에 들리는 그런 거보다는 그런 거 말고 이제 turnaround 해서 새 정부가 들어서 새롭게 각광을 받으면서 새롭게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그런 종목들을 찾아야 된다. 그런 종목들을, 그런 종목들을 찾는데 어떻게 찾느냐. 아까 말씀드린 그 장대 양봉이 발생했다든지 전고를 계속 돌파해서 올라온다든지 뭐 이런 종목들을 찾으면 되거든요. 근데 그 찾는 게 어렵냐? 결코 안 그래요. 제가 이제 하나 예를 들어보면 이 에스에이엠지 엔터, 여기 월봉을 보면 이 상장 초에 역사적 신고가 찍고 팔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 바닥 대비 역사적 신저가 찍고 열 배 이상 올랐거든요. 역사적 신저가 찍고 열 배 이상 올랐어요. 열한 배 정도 올랐거든요. 어, 그리고 앞으로도 더 올라갈지도 몰라요. 이 역사적 신저가 이렇게 바닥 찍고 어, turnaround 하는 종목에 잘 진입하면 어, 이렇게 진짜 꿈에 그리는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그 지난 사 년 동안 주식시장이 그 암울하게 지내면서 이렇게 역사적 신저가 찍고 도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특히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아 이제 주식이 다시 사천, 오천 간다, 아 이러면서 어, 새로운 세력이 등장하면서 새로운 가격대가 아, 형성되면서 이렇게 turnaround 되는 게 많거든요. 아 그래서 내 귀에 들리는 종목 말고 어, 좀 새롭게 이재명 정부 들어서 바닥을 찍고 아주 turnaround 하는 그 신선한 종목, 어? New face 이런 거를 찾으면 이 에스엠지 엔터 같이 이 텐배거도 어, 찾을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어, 해야 돼요. 지금 이미 그 방산주 뭐 바닥 대비 한 육십 배 올랐어요. 아, 그리고 올해만 해도 두세 배 올랐어요. 그리고 조선주도 마찬가지고 건설주도 그렇고. 어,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어, 지금 바닥에서 turnaround에서 새롭게 찍고 역사적 신저가 또는 아니면 어, 코로나 사태 때의 저가 찍고 그 가격까지 내려갔다가 도는 종목들. 근데 아무거나 하지 말고 그 언제 이게 돌지 모르니까 이미 세력이 들어와서 안 나간 종목들. 그럼 그건 어떻게 찾냐? 아까 말씀드린 그런 장대 양봉, 그리고 전고를 아까 파라다이스에서 보여드렸듯이 전고를 뭐 톱니바퀴 이렇게 계단 올라가듯이 착착착 올라가면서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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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종목들, 이런 거를 찾으면 굉장히 좋은 종목을 찾고, 이런 종목들이 요새는 하루에 몇 개씩 쏟아져. 하루에 몇 개씩 쏟아져요. 정말로 돈이 없어서 <laughs> 못 사. 그러니까는 너무 오른 종목 쫓아가면 잘못하면 한 번 물리면 평생 그 가격 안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도는 거보다 새로운 정부 들어서 새로운 각광을 받고 새롭게 바닥에서 출발하는 종목, 이런 종, 종목에 올라타야 된다. 그런 종목이 지금 매일같이 몇 개씩 쏟아져 나온다. 드디어 때가 왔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드디어 우리가 사 년 동안에 얻은 그 터널을 결국 그거를 보상받을 때가 온 거예요. 지금 소학개미만 돈 벌 게 아니고 동학개미도 어 이제는 돈을 벌 때가 왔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금 있는 것도 지금은 다 보여야 될 타이밍이다. 질러야 될 타이밍이다. 지금은 대세상승기에 이미 찍고 돌았다. 아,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이미 바닥은 찍고 돌았다. 그래서 그 지금 선진국하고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이미 격차가 사십, 오십 퍼센트가 나 있어요. 이것만 쫓아가도 사천은 돌파해요. 그러니까는 의심하지 말고 지금은 자신감을 갖고 이제는 나도 보상받아야 될 때가 왔고 이제 나도 큰 돈을 벌어야 될 때가 왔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코로나 사태 때 그렇게 삼억 오천육백 손절을 보고 온 가족들이 반대하고 이러는데 제 마음속에서 야, 이게 지금 때가 온 거야. 때가 왔는데 왜 이렇게 자꾸 산에만 가고 가족들이 반대한다고 못했냐. 이 질러야 된다. 그런 내면에 그, 그게 올라와서 내면의 그것 때문에 대로 제가 한 거거든요. 결국 결단을 내리고 다시 질렀는데 이제 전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런 때가 온 거예요. 아, 그래서 이미 개인 투자자들도 돈을 벌 타이밍이 왔어요. 여기서 머뭇거리면 안 돼. 근데 고점으로 올라간 거는 너무 높아. 아, 여기 잘못 잡히면 안 돼. 지금 막, 어, 이미 아까 말씀드렸지만 방산 같은 경우는 바닥 대비 육십몇 배 올랐는데 걔가 두 배 오르면 뭐 백삼십 배 오르는 거예요. 너무 높은 거라서 그렇게 두 배 올라갈지도 어, 모르지만 바닥에서 잘 잡으면 두 배, 세 배 올라가는 건 또 쉬운 일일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아, 이거를 잘 활용을 해서 아, 이제는 자신감을 갖고 이 대세 상승기, turnaround 된 대세 상승기 초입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초입. 이 초입에 있는 이 시점을 잘 활용을 해서 어, 우리 국내에 있는 그 주식 투자자들이 진짜 보상을 받을, 그리고 큰 돈을 벌을 그 타이밍을 정말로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